자, 오 다시 십이 번 보자. 자, 어떤 곡선이 있대. 어떤 곡선이 있대. 자, 얘를 y는 x 삼승이라고 할게. 당연히 실제로 x는 y 삼승은 이렇게 그려지거든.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고일 때 한번 외우기 외웠다 이거. 이거 삼차함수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 자, 근데 삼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게 다 이런 게 아니고 이게 굉장히 스페셜한 경우지. 원래 삼차함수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번 휘어진다 실제로는. 그거는 우리 이제 곧 배운다. 극대극소라는 거 이거 다음 단원부터 배우거든. 자, 그때 본격적으로 그래프 그리는 거 배우는데 지금은 이제 얘는 원래는 이제 이렇게 약간 탄젠트랑 비슷하지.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냥 필요 없고 그냥 대충 꼬불꼬불하게 그려라고 일단은. 자, 그렇게 곡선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y는 ax 빼기 이가 이 곡선에 접하도록 이란다. 그러면 이렇게 접하는 그림을 하나 그릴게. 이런 식으로. 그치? 자, 그래서 y는 ax 빼기 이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게. 자, 이거는 접점좌표 주어진 유형도 아니고 기울기 주어진 유형도 아니고 외부에 점이 주어져 가지고 지나면서 그어지는 접선의 유형도 아니고 아무런 유형도 아니야. 그냥 이거 이런 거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그럼 봐봐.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부 다 어떻게 풀면 되냐면 접점좌표 다 미지수 두면 된다. 그냥 일단. 그러니까 외부에서 끈 접선의 방정식 유형처럼 접점좌표 미지수 두면 돼. 혹은 내가 첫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도 거꾸로 물어본 거면 세 번째 유형처럼 접점좌표 미지수 두기를 해랬지. 알겠지? 이런 것들은 다 접점좌표 미지수를 두면 돼. 자, 접점좌표를 미지수를 둘게. 그러면 여기 접점좌표 미지수 둘 거면 t, 두면 되지. 자, 여기서 봐봐. 만약에 t 삼승을 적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미지수 두잖아. 그러면 바로 여기 지나는 점이니까 대입해서 참인식 하나 챙겨야 된다. 한 개. 만약에 내가 t, at 빼기 이를 두잖아. 그럼 이게 이 그래프 지나는 점이다 이가. 그럼 이 점을 여기 대입해서 참인식을 하나 챙겨야 된다. 그러니까 둘 중에 뭔가를 하긴 해야 돼. 알겠지? 자, 근데 너네는 본능적으로 여기를 t 삼승, 즉 얘 함수를 이용해서 두고 싶지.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점을 바로 여기도 지나는 점이니까 대입해서 관계식을 챙겨라고. 이해됐지? 자, 챙깁시다. 그러면 그러면 얘는 어, t 삼승은 at 빼기 이. 자, 요거 관계식 하나 챙기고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자, 이론부터 먼저 설명할게. 얘 미분한 거에다가 x에 t 넣으면 기울기 나오지. 근데 얘 기울기 a지. 같다고 식 세우면 된다 얘가. 이해됐나? 자, 미분하면 y prime은 삼 엑스 제곱이다 이거 이렇게. 자, x가 t인 지점에서의 기울기. 그럼 여기다 t 넣으면 되지?
삼 티 제곱는 얘 기울기. 물론 얘도 이거지. 이론적으로는 얘 미분한 거에 x에 t 넣는 거지. 근데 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 바로 알잖아. a잖아. 자, 그래서 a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푸는 거다. 됐나? 자, small a 대신에 삼 티 제곱을 여기 넣겠지? 그래서 이거 t에 관한 방정식 풀어서 t값 구하고 t값 구해주면 a값 구해지겠지? 이렇게 푸는 거다. 물론 이제 고차 방정식이니까 조립제법 해야 되겠지. 계산 생략해도 되겠나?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계산 마저 해주세요, 우선.